저 비엔날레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검색해봐도 이상한 답이 나오니 답답해서 지식에 질문했어요. 답변 꼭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비엔날레를 독특한 장소나 인명을 지칭하는 고유명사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엔날레는 이태리어로 2년마다라는 뜻으로서 미술 분야에서 2년마다 열리는 전람회 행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비엔날레라는 뜻의 본문을 말씀드릴게요. 미술 교류가 국제적으로 활발해짐에 따라 각지에서 대규모 국제미술 전시회가 기획되었으나 준비관계 또는 각국 현대미술의 새로운 동향을 알기 위한 주기로서 비엔날레제를 채택하는 경우가 많다. 이 말이 보급된 근원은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비엔날레로서 1895년에 발족하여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니며 브라질의 상파울로 비엔날레, 미국의 휘트니 비엔날레와 함께 세계 3대 비엔날레를 형성하고 있다. 그 밖에도 파리 청년 비엔날레, 도쿄 비엔날레 등이 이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 한국에서는 1995년 광주 비엔날레가 개최되었다. 같은 해 슬로베니아의 유블리아나에서 국제판화 비엔날레가 개최되었는데 한국 작가로는 처음으로 김승현이 초대 작가로 선정되어 전시회를 가진 바 있다. 3년마다 개최되는 행사를 트리엔날레라고 부르며 디자인 분야에서는 트리엔날레가 유명하다. 밀라노 트리엔날레가, 순수 미술 분야에서는 인도에서 개최되는 트리엔날레가 유명하다. 4년마다 열리는 행사는 콰드리엔날레라고 하는데 콰드리엔날레는 실험성과 지역성 그리고 무엇보다 젊은 미술을 보여주려 했던 애초의 목적에서 최근에는 상업과 국가경제와 문화 이미지의 측면에서 접근하려는 모습으로 바뀌고 있다. 라네요. 그럼 제 답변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